네, 안녕하세요. 도토리를 주는 다람쥐 먹방 실시간으로 방송하겠습니다. 네, 여기 다람쥐가 있습니다. 얘는 다트, 얘는 하트, 이 녀석은 비트입니다. 비트는 이미 뭘 먹고 있네요. 그래서 다트부터 도토리를 주겠습니다. 도토리를 다트에게 주겠습니다. 여기 얘 문을 살짝 열고, 다트야, 도토리 먹어. 먹어. 네, 반응이 없습니다. 일단 밑에다 내려놓고 알아서 먹을 때까지 두겠습니다. 다음은 하트입니다. 하트는 도토리 반응이 아주 네, 있는데요. 여기 잘 문이 안 열려서 여기다 놓고, 네, 도토리를 물고 가져갑니다. 네, 하트 먹방 시작, 시작됐습니다. 다음은 비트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트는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도토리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다음은 비트 차례입니다. 비트도 여기 문을 살짝 열고, 아! 네, 저를 살짝 깨물었는데요. 네, 다, 이제 비트와 하트의 도토리 먹방이 시작되었습니다. 하트는 <laughs> 도토리를 물고 가만히 있습니다. 하트야, 뭐하니? 빨리 먹어. 그냥 물고만 있습니다. 비트가 맛있게 잘 먹네요. 도토리 까는 소리입니다. 네, 그 와중에 하트 다시 도토리 까기 시작했습니다. 넓게 보면 비트가 도토리 굉장히 빨리 까, 까는데요. 네, 그러던 순간 다트가 지금 도토리를 찾고 있습니다. 어, 도토리인가요? 뭘 먹고 있는데요? 지금 도토리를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트. 네, 비트는 지금 도토리를 다 까서 이제 하얀 속살이 드러났습니다.
네, 맛있게 먹고 있는 비트입니다. 네, 다트는 지금 챗, 쳇바퀴를 느닷없이 타고 있는데요. 도토리에 진짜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하트는 다시 도토리 까다가 그냥, 어, 밥통에 내려놓는데요. <laughs> 뭐 하는 걸까요? 왜 내려놨을까요? 도토리가 좀 상했나요? 다른 도토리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야, 일로와. 하트야. 하트야. 하트야, 내려와봐. 내려와봐. 네, 여기 밑에다 던졌습니다. 비트만 맛있게 먹네요. 아이고, 하트한테 다시 도토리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구멍이 작아서 아, 여기다 놔야 되는데, 근데 얘가 좀 빨라서 쉽게 문을 열면 안 됩니다. 아, 도토리를 어떻게 줘야 될까요? 일단 비트 먹방. 어? 다시 도토리.
이런 욕심이 많아. 욕심이 많아, 이게 두 개 있어.
네, 하트 도토리를 여기다 두겠습니다. 빨리 문을 닫고. 여기 도토리 두 개 보이시죠? 하트 겁니다. 네, 그 사이에 비트는 도토리를 다 먹었습니다. 음, 하나를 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비트는 또 다시 도토리를 먹네요. 네, 도토리가 두 개 남았습니다. 하트야 여기 있어.
도토리 여기.
도토리 일로와. 여기.
여기.
거기서?
네, 밥그릇. 네, 도토리, 새 도토리 발견했습니다.
아니, 아니, 저도 근데, 여기, 여기, 쌍들이 크네.
네, 새 도토리를 가져간 하트 다시 깝니다. 어? 다트는, 다트도 무엇인가 먹고 있는데요. 네, 두 마리 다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네, 비트도 먹고 있습니다. 네, 윤숙희님 댓글 감사합니다. 아이고, 뭔가 떨어졌는데요. 네, 이 하트에 볼따구 <laughs> 볼에 지금 도토리가 있는데요.
두 개는
두 개나 하나 있습니다. 하나.
아까 숨기고 있어.
아, 오늘도 근무 중이시군요, 윤숙희님은. 네, 비트가 먹방을 제일 잘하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습니다. <laughs>
안 됐다.
꼬리 살랑살랑하는 비트입니다. 하나를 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야.
여기 도토리. 네, 도토리 밑에 놨는데요. 네, 찾았습니다. 계속 돌려가면서 깝니다. 오, 정말 귀엽죠? 다람쥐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어, 겉껍질을 벗겨냈습니다. 오늘 실시간 방송 처음 하는데 다람쥐가 먹방을 맛있게 잘해줘서 고맙네요. 네, 그쵸. 다람쥐한테는 도토리가 등심과 같은 음식입니다. 수염, 수염에도 도토리 껍질이 살짝 묻었네요. 네, 맛있게 잘 먹죠? 도토리가 그렇게 맛있을까요? 다, 사람들은 도토리로, 네, 묵으로 먹죠, 그죠? 도토리묵. 진짜 맛있게 먹는다.
응? 뭐라고?
진짜 손보다 더 큰 도토리를 잡고 사정없이 뜯어서 이제 조그매졌습니다. 도토리가. 귀엽죠, 다람쥐? 오, 정리까지. 네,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배가 빵빵합니다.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손을 닦고 있습니다. 다 먹고. 진짜 빠르죠? <laughs> 고양이로 따지면 그루밍이라고 하죠. 아이고 귀여워라. 오. 네, 다, 먹, 다 먹고 이제 물까지 먹고 있습니다. 아이고, 물까지 시원하게 맛있게 먹는데요. 네, 도토리 두 개를 해치운 비트입니다. 남은 도토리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배가 부른 것 같아요. 이제 하트, 하트는 이렇게 앉아있네요. 이미 얘는 볼이 빵빵한 거 보니까 볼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트, 다트는 여기 있습니다. 다트가 사실 도토리를 줬는데 지금 하나도 안 먹었어요. 이제 마지막 도토리 남았습니다. 요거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트 이제 움직이네요. 얘가 딴짓을 할 때 살짝 문을 열어서 여기다 던져, 던졌습니다. 아, 못 봤나요? 여기, 여기 밑에다 던졌는데. 음, 알아서 찾아 먹기를. 아, 여기 밑에 있네요. 아, 다시 살짝 움직여서. 네, 도토리 봤습니다. 도토리 봤, 봤는데 지금 먹고 있는데 먹는 위치가 조금 위에 올라와서 <laughs> 먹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요 아래서 먹고 있네요, 도토리를. 지금 비트는 더 달라고 지금 시위를 하고 있네요. 시위를. 도토리를 더 달라 이러는 것 같아요. 하트도 어, 다시 도토리를 향해 가는데 아니, 안 먹네요, 얘는. <clears throat> 네, 다트 도토리 먹방 시작했습니다. 조금 위에서 먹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이다 봅니다.
다트야! 지금 이렇게 다람쥐 총 세 마리 키우고 있는데 얘가 다트와 하트 사이에서 태어난 비트고요. 요 녀석이 어머, 어미인 하트, 요 녀석이 아빠인 다트입니다. 지금 도토리 열심히 까고 있, 있습니다. 이렇게 촬영을 해야겠네요. 지금 다트도 도토리를 맛있게, 마지막 도토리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선 이 문을 열고 촬영을 하고 싶은데 그 사이에 탈출을 할까봐 쉽지 않습니다. 다트야, 들고 올라와, 도토리. 하트와 비트입니다. 네, 다트가 도토리를 다 먹고 올라왔네요. 아까 먹을 때 촬영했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다트의 관심 대상은 오직 하트뿐입니다. 하트도 몸을 깨끗이 닦고 있습니다. 뱃살이 뽀얗죠?
네, 이제 세 마리 다 밥을, 도토리를 다 먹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첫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트야, 여기 좀 봐봐, 마지막으로. 네, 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